먹어보겠습니다. 그냥 라면부터. 음, 맛있습니다.
아빠 났어요.
와, 또 왔다. 우와, 송이 좋아하는 거 나왔다. 어이구, 잘 먹는다.
아, 아빠, 아빠야.
이거 찍어요.
음, 숟가락? 이거 포크로 먹는 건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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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깔아입고 나는 안 돼. 아니, 이거야.
바로 다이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필통. 이거는 학교에서 필통이 두 개야. 네, 학교에서 쓰는 거고요. 이거는 센터에서 쓸 거예요.
띵띵띵 뭐야? 성이는 뭐예요? 우와, 음료수 자판기다. 우와, 이제 송이한테 허락받고 먹어야 되겠다.
짜잔.
우와,
보이, 제가 보여요. 이쁘죠, 이거?
우와,
제가 보이시나요?
제가
아, 아빠 아니다. 이거를 집에서 쓰는 필통이다. 아, 아 모르겠다.
<laughs>
이거는 센터에서 쓰는 거.
정이고
우와, 송이 음료수. 우와, 엄청 많다. 우와.
아빠, 그리고 두 번, 세 번째 바로.
우유.
아빠 이것도 뜯어.
돈 줘야 돼, 근데 돈 줘야지.
Thank you.
보자.
그 다음에
<gasps> 우와, 송이 자판기 멋있다. 땅에 놓고 해야지, 송이야. 땅에 놓고 놔야지.
됐다.
이야.
짜잔 샤프. 짜잔. 예쁘죠?
우와, 진짜 한 개 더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이거요.
우와, 송이 선풀 박스 최고다.
아빠, 아, 이런 거구나.
응?
아빠 그 다음에 두 번째도 샤프.
됐어?
아니요.
또 더 찍어야 돼?
네.
아빠, 언니 다음에 더 할래요.
송이도 같이 찍고 있는데.
아니요. 저, 저 한다면서. 짜잔. 그 다음에 또 샤프.
우와. 공부 열심히 해라.
아니요.
뭐?
<laughs> 그 다음에 세 번째.
청개구리죠, 청개구리.
세 번,
아니요 했으니까 열심히 하겠지.
어, 아빠 결혼했대.
나랑 결혼해줬어요.
세 번째는 바로 이거 노트. 아, 네 번, 아, 네, 다섯 번째가? 아, 제가 원래 줄 있는 노트랑 이거랑 좀
<laughs> 줄, 줄 열심히 꺼라.
제, 그 제가 생각했던 게 아닌데. 아니, 아니, 그 줄이랑 이거랑 좀 고민했거든요. 그냥 이거 했는데.
그래. 아, 이거, 이게 더 이뻐.
망했네.
따뜻해 보이잖아, 겨울에 맞지?
아니, 아빠, 제가 스키시 만들려고 저기 해놓은.
괜찮아요. 저 여기에서 그림도 그리고 아빠, 아빠!
야, 찢잖아.
여기에서 오답 노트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또 무슨 뭐 일기도 쓰고 해요. 저는, 저는 모범생이에요. 그 다음에
아빠 이거 왜 찢어져 해?
아빠! 그 다음에 이거. 이거는 머리 할 때 이렇게 떡떡떡 하면 비듬 없어요.
저 이거 왜 찢어져 해?
응, 몰라, 우리
어떻게 왜 뜯지?
찢어야 돼? 찢을래. 아, 이거
아빠 이거 좀 뜯어주세요.
찢을래 나.
자, 이제 여기까지 찍자.
아!
더 찍으라고?
응. 자기야, 저 아직 더 만들어.
그럼 네가 좀 찍고 있어, 자.
아니면 지 제가 다 했다고 하면 다 했어요.
어, 어떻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마을에 가면서 그 관리부터 안 하는데 마을 오고 백악관이 없잖아. 십만 원에 가져가야 돼.
네, 하세요. 자, 꽂으면 저희가 오늘 아빠 기억이 하지 않는 이렇게 이렇게 자 만드는 거죠.
우와.
어,
더 당겨야 되는데. 더 실컷, 더, 더, 더 힘차게. 쭉, 딱 소리 날 때까지. 어, 됐어. 우와!
난 튀김
아, 맞다.
그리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먼저 까봐.
아빠 놀라지 마세요. 하나, 둘, 셋.
너 공부를 얼마 하려고? 공부를 얼마나 하려고?
대왕
우와, 가볍게.
매일 아침에 눈 뜨면 내 볼에 뽀뽀해주는 엄마가
들어가지도 않아요.
자, 됐어.
난 너무 좋아.
장미야, 됐지? 보자.
나는 엄마 생각하면 행복해져요. 괜시리 기분 좋아요. 이 세상 누구보다 소중한 엄마. 하늘의 햇님에게 매일 말해요. 엄마를 평생도록 지켜줄게. 영원히 엄마 사랑해.
오, 할머니 됐다.
세상에 많은 기쁨 있지만 나에겐 엄마 아빠가 기쁨이에요. 다시 태어나도 엄마 아빠 아들 딸로 태어나고 싶어요. 낳아주시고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아주 많이 사랑해요.
안 그래요. 결혼해주세요.
매년 침대에 앉아 아빠 기다리다 잠이 들어버려요. 아빠의 숨소리가 들리면 눈을 뜨고 앉지요. 영원히 아빠 사랑해. 이 세상 누구보다 소중한 아빠. 하늘의 달님에게 매일 말해요. 아빠를 평생도록 지켜줄게. 영원히 아빠 사랑해. 내가 커서 어른이 되면 날 위해 살아오신 엄마 아빠께 행복만 평생도록 드릴게요.
우와, 우리 나왔습니다.
네.
날 보고 웃어보세요.